이천이십사 년 이월 아우디 할인은 모든 모델이 할인 거의 다 동일한데요. 추후에 변경이 되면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진 않지만 관심 있는 차종만 보시고 영상의 고정 댓글 통해서 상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아우디 에이쓰리입니다. 두 개 모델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다음 에이포 보겠습니다. 다섯 개 모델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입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파이브입니다. 여섯 개 모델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로 동일하고 금융 할인율도 육 퍼센트로 동일해요. 다음 많이들 보실 아우디 에이식스 가솔린 모델입니다. 보고 계신 여덟 개 모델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십 퍼센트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다음 아우디 에이식스 디젤 첫 번째 페이지, 가솔린과 마찬가지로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더라도 현금 할인율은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식스 디젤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앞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 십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아우디 에이식스 전 모델 지난달 대비 현금 할인과 금융 할인 모두 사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다음 아우디 에이세븐 가솔린입니다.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 육 퍼센트입니다. 에이세븐 디젤도 가솔린과 동일하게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다음 아우디 에이에잇입니다. 원래 할인이 좀 센 차량이었는데 일월부터 에이세븐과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책정이 됐네요. 세단 여기까지고 에스유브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큐투 세단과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큐쓰리도 모든 모델 동일하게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 다음 큐쓰리 스포츠백 모델도 일반 모델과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고요. 다음 큐파이브 가솔린 상단의 두 개 모델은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고 그 외 모델들은 현금 할인율 이 점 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다음 큐파이브 디젤 보겠습니다. 상단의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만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고요. 나머지 모델은 현금 할인율 삼 점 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다음 큐세븐 가솔린입니다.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 할인이고요. 큐세븐 디젤 가솔린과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전부 통일되어 있어요. 다음 큐팔 가솔린입니다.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을 제외하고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가장 하단에 있는 모델이 현금 할인율은 삼 점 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오 점 구 퍼센트. 큐팔 디젤 모델도 앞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다 통일되어 있고요. 다음 큐포 이트론 역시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다음 이트론인데요. 할인이 좀 셌던 차량 중에 하나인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현금 할인율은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육 퍼센트로 다 통일되어 있습니다. 이트론 S는 유일하게 할인율이 좀 높은 차량인데요. 네 개 모델 모두 현금 할인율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삼천만 원 이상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 아우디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삼천만 원 초반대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이트론 지티입니다. 현금 할인율 사 퍼센트, 금융 할인율 육 퍼센트로 동일하고요. 알에스 이트론 지티는 원래도 할인이 없던 모델인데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일 퍼센트라고 알아주시면 돼요. 자, 아우디 고성능 세단 첫 번째 페이지인데요. 에스쓰리, 에스포, 에스식스, 에스 에잇 모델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델들은 할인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디 고성능 세단 두 번째 페이지 역시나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우디 고성능 에스유브이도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판매 중인 아우디 세단과 에스유브이 할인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 재구매라든지 트레이드인은 제외된 금액입니다. 아우디 차량 중 관심 있는 차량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이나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겟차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겟차에서 견적 알아보세요. 리스나 장기 렌트뿐만 아니라 일시불과 할부 견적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가도 나눠서 말씀드렸으니까 원하시는 구매 방식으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영상의 링크를 통해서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저의 자사 브랜드인 카든 코일 매트를 겟차에서 따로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적지 않은 금액을 주고 차량을 구매하시는 거 혜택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벤츠와 BMW 할인은 이미 영상으로 업로드되어 있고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으니까 고정 댓글에 자세히 보기 누르셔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각 브랜드별 차량별 할인 확인 가능합니다. 매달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셔서 구매 타이밍 잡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